아, 예쁘다. <laughs> 안녕하세요. 신시아입니다. 오랜만에 진짜 햇빛이, 얼마만에 햇빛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요즘에 난초도 샀고 봄이라서 꽃 좀 보려고 막 여러 가지 식물들을 좀 들였거든요. 근데 햇빛이 한참 없어가지고 애들이 시들면 어떡하나 막 고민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우리 난초들이 잘 살고 있답니다. <laughs> 색깔이 되게 비현실적으로 나오는데요. 이 노란색이 실제로 보면은 정말 상큼한 노란색이거든요. 근데 이게 카메라로 어떤 색깔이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유치한 노란색일 수도 있는데 저희 집에 노란색이 없었거든요. 아주 노란색은 없었는데 꽃이 요즘에 주황색이나 노란색 꽃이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옐로우 돌이라는 카틀레야예요. 카틀레야 종류의 난초인데 이렇게 부작이 되어 있는 목부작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나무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친구들을 데리고 왔는데 <laughs> 이렇게 수태로 뿌리는 감겨 있고요. 여기 수태에 물이 마르지 않도록 이제 담궈주거나 뿌려주거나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자리가 없을 때 걸어두는 카틀레야나 호접란을 드리는 것도 자리가 없을 때 괜찮은 식쇼핑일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걸어놓을 수 있는 목부작을 한 옐로우 돌 카틀레야도 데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은 예쁜 아이들이랑 새로 들어온 아이들 좀 보여드릴게요. 전에 라이브에서는 좀 식물 얘기보다 다른 수다를 좀 더 많이 떠른 것 같아서 오늘은 식물에 조금 더 집중해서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이 뽀사시한 다발 같은 꽃봉오리도 있고 이렇게 핀 아이들도 많은 이 서양난은요, 아주 작은 미니 난 중에 하나인데요. 렐리아 룬디라는 종류의 꽃이에요. 근데 정말 작고 이파리도 이렇게 귀엽고요. 꽃들이 이렇게 조롱조롱 매달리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데리고 왔는데요. 제가 렐리아라는 서양난은 처음 키워보지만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그런 난초라 그래서 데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알뿌리가 윤기나게 있고요. 이렇게 조롱조롱하게 은초롱꽃처럼 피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데리고 온 친구입니다. 저희 집에서 수태에 심어져 있는데 아직까지 분갈이는 안 해줬고요. 여기에 블리스볼에다가 그냥 콕 집어넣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이렇게 꽃이 지면은 약간 노란색으로 마르더라고요. 그것만 조금 잘라주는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작게 쪼개가지고 작은 통분에다가 심어줘도 예쁠 것 같아가지고요. 나중에 뿌리를 좀 나눠줄 예정입니다.
얘가 꽃이 지면은 관엽으로 봐야겠죠? 이렇게 새로 나오는 이파리 쪽에서 꽃대가 올라옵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렐리아 룬디. 지금 이 친구는 꽃이 폈다가 지금 두 송이가 졌고요. 버튼탑이라는 카틀레야인데요. 지금 새로 꽃봉오리가 또 마구마구 올라오고 있습니다. 향기가 있는 카틀레야인데요. 향기가 있는 난초들은 꽃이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는다 그래요. 그래도 이파리만 봐도 참 예쁘죠? <laughs> 나중에 꼭 꽃이 피면은 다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구마구 올라오는 중입니다. 여기 꽃봉오리 보이시죠? 버튼탑이라는 카틀레야가 이제 꽃을 피울 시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스킨답서스 문나이트 트루비 종류의 무늬가 있는 스킨답서스인데요. 전에 이파리 하나 있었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이 그거 그냥 이파리 하나만 꽂혀 있는 건가요? 했는데 안에 뿌리가 가득한 친구였어요. 그래갖고 뿌리가 가득하고 화분을 가득 채우니까 신엽이 이렇게 바로바로 나오더라고요. 잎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거는 제가 예쁘라고 뿌려준 것도 있고 해충 생기지 말라고 소소지움이라는 해충 방지제를 뿌려줬어요. 근데 지금 벌써 이렇게 누군가가 먹은 이빨 자국이 보이죠? <laughs> 얘는 응애는 아닌 것 같고 총채 같기도 하고 그런데 우선 건조해서 찍힌 거일 수도 있고 제가 막 옮기다가 찍힌 거일 수도 했는데 이렇게 흠집 하나라도 나면 또 속상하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아침 저녁으로 소소지움을 뿌려주면은 이렇게 반짝반짝 하면서 나중에 마를 때 흰 자국이 생기지도 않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소소지움을 열심히 뿌려주고 있습니다. 이 소소지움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작은 병에 들어있고요. 이거를 물에다가 타서 스프레이로 뿌려주는 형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옐로우 파이퍼라는 파이퍼 종류의 무늬 종인데요. 얘가 순둥순둥하다고 그때 FC 제니님께서 선물로 주셨는데 너무너무 귀엽게 잘 자라고 있고요. 저희 집에서 신엽이 또 나오고 있어요. 무늬가 어떨지는 잘 모르겠는데 요즘에 햇빛이 계속 없어가지고 예쁜 무늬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무늬종들은 아무래도 햇빛이 강할수록 무늬가 세게 나오는 거 아시죠? 지금 옅어진 거 보이세요? 그래서 지금 이제 햇빛이 오늘 좀 반짝반짝 나왔으니까 예쁜 무늬가 다음엔 또 나왔으면 하는 옐로우 파이퍼라는 순둥한 무늬종입니다. 호야를 키우기 좋은 친구들을 좀 여러 개 데리고 있는데 죽는 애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호야가 은근히 손이 많이 안 가는 친구들 같아서 이렇게 관엽으로 예쁘게 볼 수도 있고 꽃과 관엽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는 친구 같아요. 호야. 얘는 호야 웨이티 바리에가타 3컬러, 뭐 tricolor라고도 하고요. 예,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지금 큰 아이가 있고 작은 아이들은 쪼개가지고 제가 정글시아에 또 올려놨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핑크색, 신엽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나오고요. 나중에 햇빛이 강하면은 이 핑크가 엄청 강해지고 나중에는 이렇게 흰색으로 변하는 그런 순둥한 호야예요.
알부카 스피랄리스도 지금 꽃대가 마구마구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통통하게 꽃대가 <laughs> 올라오고 있고요. 전에 하나였는데, 작년엔 하나였는데 올해는 자구를 하나 만들어서 옆에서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안에를 보면은 되게 양파같이 생겼어요. 구근이. <laughs> 이 꼬불탕꼬불탕 파마는 밤 온도랑 낮 온도 이 일교차가 클수록 꼬불탕꼬불탕 이 컬이 강해지거든요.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아마 컬링이 조금씩 풀릴 것 같긴 하지만 요 정도만 유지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연노랑색 파우더 향이 나는 그런 꽃이 피는데요. 꽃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알부카 스피랄리스도 생각보다 키우기 쉬워서 아주 제가 잘 키우고 있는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꽃 피면은 또 보여드릴게요. 리움 매그니피컴도 신엽이, 얘가 전에 신엽이었는데 신엽이 또 나왔어요. 아주 잘 자라고 진짜 우리나라에서 seedling을 한 개체라서 잎이 더 안 마르고 잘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개체 번식을 한 안스리움은 온실에 넣지 않아도 저희 집이 요즘에 40%에서 50%로 조금 습도가 낮아졌거든요. 식물을 좀 많이 줄여가지고 40%에서 50% 정도 나오는데 실습에서도 이렇게 신엽이 망가지지 않고 예쁘게 잘 나와서 너무너무 요즘 예뻐하는 친구입니다. 안스리움 제가 안 한다 그랬는데 그건 이제 실습에서 키울 수 없는 안스리움이 너무 까다롭다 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고 <laughs> 우리나라에서 seedling한 이런 실습에서 키울 수 있는 개체들은 조그맣거든요. 조그맣고 가격도 착해요. 그래가지고 이런 안스리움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대체적으로 안스리움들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서 또 굳이 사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어서 더 이상은 아마 늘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기 양파가 몬스테라 밑에 그늘에서 맨날 자거든요. 몬스테라에 막 먼지가 많았는데 닦아도 금방금방 또 먼지가 생기더라고요. 얘는 아이비 칼리코 콜리브리인데요. 제가 또 얘를 또 응애랑 총채 피해를 <laughs> 입었지 뭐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죽인 부분은 자르고 그 옆에서 이제 튀어나와요. 다시 생장점이 옥시라는 식물 그 호르몬이 나와서 여기서 다시 생장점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약간 거리 차이가 조금 있지만 그래도 다시 예쁘게 신엽이 나오고 있어서 칼리코 콜리브리가 나중에 크게 자란 걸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안 죽이고 잘 키우려고 하는 아이비입니다. 아이비들이 작았을 땐 굉장히 까다로워요. 너무 물을 말려도 안 되고 또 너무 또 물을 많이 줘도 과습이 정말 자주 오거든요. 잘 오거든요. 그래서 아이비 같은 경우는 저는 유약분에서 키우면 좀 잘 죽는 것 같고 이렇게 건조가 잘 되는 토분에서 작게 작게 작은 분에서 키우는 게 안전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또 너무 말리면 말라 죽으니까 해충 피해도 많고 과습의 염려도 많고 말라 죽을 염려도 많은 아이비 작은 아이들은 아마 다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렵다 싶으면은 그냥 수경재배 하시는 게 정답인 것 같고요. 하지만 수경재배하면 이파리가 또 이렇게 크게 나오지는 않거든요. 수경재배에 액체 비료를 주면서 키우시면은 상관이 없는데 저는 또 그것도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냥 흙맛을 그냥 바로 작은 토분에다 키우면서 보여주는 게 낫다 싶어서 이렇게 키우는 게 아마 제일 죽이지 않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러브체인금은 제가 조금 길게 자란 애들은 정글시아에서 많이 분양을 했고요. 또 조그만 거 계속 계속 작게 작게 키우는 게 귀여워서 <laughs> 이렇게 콩분에다가 이렇게 끼워가지고 콩분 색깔 이제 너무 바라지 않게 예쁘게 새 것처럼 키우려고 이렇게 그냥 예쁘게 담아서 키우고 있습니다. 얘는 그냥 100% 피트모스에서 키우는 게 제일 잘 자라는 것 같고요. 화분이 작아도 엄청 잘 자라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러브체인금 같은 경우는 이 핑크색 나중에 햇빛이 엄청 잘 나오면은 보라색으로 변하거든요. 얘네들은 조금 아주 아주 말려서 키우는 게 색깔이 예쁘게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이 핑크색이 좀 사라졌다 싶으면은 물을 아주 바짝바짝 말려서 <laughs> 키우시는 거를 추천하고요. 너무 말리면은 얘가 쪼글쪼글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면관수로 물을 충분히 주시면은 금방 또 살아나니까 러브체인금은 또 그렇게 말려서 키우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귀엽죠? 제 식물들이 여기 이렇게 있고, 이 아이를 제가 소개를 안 했군요. 너무 아름다운 꽃인데 얘는 골든 피코크라는 이름을 가진 난이에요. 얘는 제가 특별한 정보는 없고 제가 난을 키운 적이 별로 없다 보니까 그냥 가격대가 너무 세지 않은 아이로 데리고 왔는데, 골든 피코크는 어두운 데서 보는 거랑 또 햇빛에서 보는 거랑 미모 차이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햇빛이 좀 더 잘 드는 곳으로 데리고 왔어요. 이렇게 꽃받침이 너무 땡땡이로 귀엽잖아요. 되게 작아요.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데 이렇게 주황색 꽃이 집에 있으니까 아주 포인트도 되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얘는 향기는 나지는 않는데 좀 오래가는 꽃 종류인 것 같아요. 지금 핀지 데리고 온 지 한 3주 정도 지났거든요. 근데 아주 아주 쌩쌩하고 한 얼마나 갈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다른 제라늄이나 <laughs> 베고니아보다는 훨씬 더 오래 가는 편이라서 난을 데리고 왔죠. <laughs> 아주 세련되게 생긴 난이에요. 이파리는 이렇게 그냥 길쭉하게 생겼는데 얘가 꽃이 예뻐서 데리고 온 골든 피코크입니다.
그리고 얘는 자금우라는 친구예요. 천냥금이라고 불리는 하얀색 꽃이 폈다가 빨간색 무늬가 열리는 흔한 친구기도 한데 그 친구에서 조금 더 변이가 온 이렇게 하얀색 무늬가 있는 자금우라는 친구인데 전에 데리고 왔다 그랬잖아요. 식물마켓에서 신엽이 이렇게 지금 두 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무늬가 있는 자금우도 이렇게 한 송이, 한 송이라고 해야 되나? 이파리니까 한 송이는 아니지만 꽃처럼 핀 이 자금우도 순둥하게 잘 크고 있어서 자포니카 밀키웨이 아르디시아라는 속이고요. 예쁘게 잘 자라고 이렇게 막 천냥금처럼 빨간색 열매가 열릴 때까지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부자가 되는 식물이라고 하니까 더 잘 키워보고 싶어요. <laughs> 그리고 얘는 제가 블리스볼 유약분인데요. 사빈백사라는 제주도에 있는 모래가 있는 바닷가에 사빈백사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모티브로 만든 화분인데 사실 얘는 화분빨인 것 같아요. <laughs> 아스파라거스 미리오클라두스는 이렇게 신엽이 아주 아주 연두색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요즘에 신엽이 마구마구 뿜뿜 나오는 시즌이라서 이렇게 예쁜 유약분에다가 심어가지고 정글시아에다가 올려놨는데요. 조금 크기가 조금 있지만 이 미리오클라두스는 너무너무 잘 자라고 생각보다 이렇게 신엽도 잘 나오는 편이라서 물만 어느 정도 잘 챙겨주시면은 초보자들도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정글시아의 초보자들을 위해서 심어가지고 올려놨어요. <laughs> 예쁘죠? 그리고 또 제가 예전에 좋아했던 플로리다 고스트는 계속 계속 신엽을 또 내주고 있어요. 그래서 신엽이 나오는 대로 좀 계속 또 보여드리고 싶은데 점점 이제 구엽 같은 경우는 녹화돼서 초록색이 점점 많아지고요. 이렇게 신엽들은 더 흰색이 많은 친구로 나오는데 이렇게 신엽을 자주 내주는 필로덴드론도 나름 예쁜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 순둥하게 자라서 지금 다른 플로리다 종류들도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플로리다 고스트도 아름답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신엽도 올라오고 있고요. 윤기가 자르르르 너무 예쁘죠? 얘는 안스리움 폴리시스텀인데요. 저희 집에서 한참 잘 자라다가 얘가 정말 총채밥이에요. 정말 잘 자라는 친구인데 예쁘고 좋은데 총채가 너무 잘생겨서 제가 다 잘라버렸었거든요. 다 자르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지 했는데 그새 또 이파리가 이렇게 세 개가 돼가지고 여기 지금 꼬물꼬물 밑에 올라오는 것도 보이시죠? 근데 그 와중에 또 총채가 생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정말 갖다 버릴까, 지금 수경재배로 전환을 할까 고민 중인데 그래도 이렇게 또 조그마니까 또 이게 귀엽더라고요. 너무 큰 거보다. <laughs> 요즘에 그 총채에 대해서는 약간 살짝 내려놓은 게 있는데요. 제가 소소지움을 그냥 계속 뿌려주면서 이제 너무 번지지 않고 신엽 나올 때만 이제 너무 이렇게 찌그러져서 나오지 않게끔만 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또 굉장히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가 요즘에는 또 그냥 얘네들도 하나의 <laughs> 생명이고, 그 김초엽 소설에 보면은, 김초엽 SF 소설이에요. 지구 끝에 온실이라는 소설이 있는데 거기 보면은 어떤 덩굴이 식물이 지구를 덮어버려요. <laughs> 근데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는 해충인데 얘네들도 식물을 먹고 자라면서 길항작용을 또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한 식물이 지구를 덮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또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균형을 이루는 거라고 생각하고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해요. <laughs> 그래서 하지만 폴리시스텀은 제가 그래도 총채를 끝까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채는 없었으면 좋겠는 그런 <laughs> 해충이에요. 요즘에 그 니모일을 많이 쓰시는데 그게 용량이 너무 커서 지금 시킬까 말까 고민 중인데 소소지움으로도 안 되면은 니모일을 한번 써보려고 해요. 이 딸기 신고는 지금 최고의 높이를 가진 드라코를 타고 올라가고 <laughs> 있는데 드라코 다음으로 키가 커진 식물 중에 하나예요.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여기를 돌돌돌돌 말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화분은 요 밑에 있어요. 이 밑에, 여기에 밑에 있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으면 이제 잘라야 돼요. 잘라서 물꼬를 해서 또 키워야겠죠. 진짜 싱고니움의 생명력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휘커스 델토이데아도 제가 조금 할 때 이제 분양하려고 데리고 왔는데 너무 예뻐서 제가 키우기 시작했는데 진짜 잘 자라고 이렇게 잘 자라는 친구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얘는 고무나무인데도 엄청 빨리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조금 말려 키웠더니 잎이 조금 얇아졌는데 저면관수로 물을 조금 더 열심히 잘 주도록 해야겠어요. 휘커스 델토이데아도 나중에 동그란 열매가 생기면 더 귀엽거든요. 한번 열매를 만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네요. 올해는 안 생겼지만 내년에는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제라늄들도 지금 꽃이 이제 피고 있거든요. 얘는 제니라고 불리는 미시즈 퀼터라는 제라늄인데요. 얘는 이파리가 예뻐서 데리고 온 애인데 작은 모종인데 <laughs> 이렇게 조그마한 꽃을 또 피웠어요. 그래갖고 조금 더 꽃이 잘 피면은 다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말고도 보여드릴 거 너무 많은데 다음에는 또 라이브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예쁜 식물로 같이 만나요. 감사합니다.